합니다. 둘레가 32cm인 직사각형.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 부분, 이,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이 부분의 둘레가 지금 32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개의 직사각형을 나누어 뒀는데 그 둘레의 길이가 18과 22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18인 부분을 노란색으로 표시하면 이제 여기가 노란색이죠? 여기까지가 노란색. 그리고 그 반대쪽에 있는 부분은 이제 둘레의 길이가 22인 건데 이거를 초록색으로 표시할게요. 여기가 둘레가 22인 직사각형. 네, 이렇게 했어요. 그랬을 때 생각해보면 이 두 둘레의 길이 중에서 이제 특히 이 부분에서 지금 겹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직사각형 둘레다가 이제 이 빨간 색깔로 표시된 이 길이가 지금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럼 빨간색으로 색칠된 이 길이를 지금 우리는 A라고 놓읍시다. 그러면 32 더하기 2A죠. 이게 지금 이 노란 색깔 둘레의 길이와 초록 색깔 둘레의 길이를 더한, 즉 18 더하기 22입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40인 거죠. 그리고 얘는 2A 더하기 30이겠죠. 2A는 40 빼기 32인 8이죠. A는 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를 지금 4로 4로 해보면은 이제 우린 직사각형 넓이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A가 4니까 여기 바깥에 이 부분도 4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위에 있는 부분을 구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가 4라는 걸 알았으니까 노란 색깔 직사각형 부분의 둘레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구해볼게요. 자, 18, 그러니까 4 더하기 이 위에 있는 부분을 이제 뭐로 놓죠? 1번? 1번이라 놓읍시다. 그러면은 1번 더하기 4가 두 개 있는 게 18이다. 그러면 1 더하기 4는 9이고 1번은 이제 5가 되겠죠.
그 다음 이 부분을 2번이라 하면은 2번, 2번 더하기 4가 두 개 있는 거. 이게 22다. 그럼 2번 더하기 4는 11이고 이제 2번은 7이다. 그랬을 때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는 1번 더하기 2번을 가로로 놓으면은 1번 더하기 2번을 한 거에다가 4를 곱한 거죠. 그럼 우린 1번 더하기 2번이 5와 7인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알아냈어요. 그러니까 5 더하기 7이 12니까 이제 4 곱하기 12를 하면은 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 얘는 48이에요. 그러므로 정답은 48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